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일론 머스크와 MAGA, 트럼프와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중국 방문 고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의 기사를 바탕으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MAGA 운동의 복잡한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당선자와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어떤 식으로 협력하고 갈등하며 이로 인해 생기는 정치적, 사회적 파급 효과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째, 머스크와 MAGA의 갈등. 먼저 최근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의 주요 동맹 중 한 명인 스티브 배넌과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배넌은 트럼프의 첫 백악관 전략가이자 인기 프로그램 워룸의 진행자로 머스크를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그는 머스크가 에이치 일 비 비자를 지지한다며 이를 기술 봉건주의라고 강하게 비난했는데요. 에이치 일 비 비자는 고도로 숙련된 외국인을 미국으로 데려오는 데 사용되며 기술 기업에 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배넌은 이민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편 머스크는 배넌의 비판에 직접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트럼프 캠프에서 머스크와 배넌의 긴장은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둘째, 머스크의 영향력과 논란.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예정입니다. 그는 정부 효율성부의 공동의장으로 임명되었으며 연방정부의 프로그램 삭감이나 규제 완화를 평가하는 핵심 인물로 활동할 것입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발언과 행동이 트럼프 측 일부 인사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재무장관 후보로 지명된 스콧 베센트를 반대하며 트럼프에게 공개적으로 압박을 넣기도 했는데요. 결국 트럼프는 베센트를 선택했지만 이 일로 인해 머스크가 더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셋째, 머스크와 트럼프 가족의 관계. 머스크는 트럼프 가족과도 독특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친분이 두터운데요. 트럼프의 손주 중 한 명은 최근 스페이스엑스 발사를 관람한 영상을 올리며 머스크를 삼촌 같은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트럼프는 머스크에 대해 농담을 섞어 일론은 마라라고를 떠나지 않는다고 언급했지만 이는 그가 트럼프와의 협력을 얼마나 밀접하게 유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넷째, 내부 갈등과 경쟁자들. 머스크는 트럼프 측 내부에서 불만의 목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특히 고위 직원들 중 일부는 머스크가 너무 많은 의견을 내거나 영향력을 과시하려 한다며 불만을 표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머스크의 경쟁자인 제프 베조스 애머잔 창립자와 마크 저커버그 메타 씨이오가 트럼프의 호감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머스크의 입지가 위태로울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다섯째, 트럼프와 머스크의 협력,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 트럼프는 서로 다른 의견과 경쟁을 하나의 팀 안에 끌어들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머스크가 트럼프와 협력하며 MAGA 운동에 자금을 지원하거나 자신의 소셜미디어 플랫폼 X를 활용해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지를 보여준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의 혁신적이면서도 논란이 많은 방식은 트럼프의 지지자들, 특히 반기업 정서를 가진 포퓰리스트들과 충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관계는 단순한 협력 이상의 정치적, 사회적 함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인물이 협력하며 펼칠 변화가 미국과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봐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더블유에스제이의 기사를 바탕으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후 중국 방문 가능성을 논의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 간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미국 중국 관계의 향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째, 트럼프의 중국 방문 의사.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 후 백 일 이내에 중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의사를 고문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의 이 같은 계획은 중국 수입품에 최대 육십 퍼센트 관세 부과를 약속하며 경제적 압박을 강화하는 동시에 시진핑 주석과의 협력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이천십칠 년 첫 임기 중 베이징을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그는 자금성을 둘러보고 전통 공연을 관람하며 외교적 교류를 진행했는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외교 행보를 통해 양국 간 긴장을 완화하려는 모습입니다. 둘째, 트럼프와 시진핑의 최근 대화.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은 최근 전화통화를 통해 무역, 펜타닐 문제, 그리고 틱톡 등 다양한 주제를 논의했습니다. 중국 측 발표에 따르면 두 사람은 전략적 소통 채널을 구축하기로 합의했으며 트럼프는 시 주석과 가능한 빨리 만나고 싶다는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트럼프는 소셜미디어에 우리가 많은 문제를 함께 해결할 것을 기대한다는 글을 남기며 긍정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관세 문제와 대만 문제와 같은 민감한 이슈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셋째, 중국의 반응과 경제적 압박. 중국은 트럼프가 약속한 관세 인상을 막거나 늦추기 위해 적극적인 협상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중국 지도부는 이번 정상회담이 이런 과정을 시작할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는 펜타닐 문제를 놓고 중국 화학업체들을 압박하며 멕시코 카르텔로 유입되는 성분 공급을 차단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대만 문제에 대해서는 민감한 태도를 유지하며 트럼프는 대만 지도자들에게 방위비 지출을 늘리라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넷째, 트럼프 취임식과 시진핑 주석의 특사 파견. 트럼프는 취임식에 시진핑 주석을 초대했지만 시 주석은 대신 한정부 주석을 특사로 파견했습니다. 한정부 주석은 미국에서도 실용주의자로 평가받는 인물로 무역 협상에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낼 수 있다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와 시 주석 간의 긴장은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에서도 드러납니다. 트럼프는 중국이 러시아를 지원하면서 전쟁 종식을 도울 가능성을 언급했지만 이는 미국 내부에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다섯째, 앞으로의 전망. 트럼프의 중국 방문은 양국 관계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미국과 중국은 무역, 대만, 펜타닐 등 여러 이슈에서 갈등을 빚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트럼프가 어떤 방식으로 시진핑과 협상하며 미국의 이익을 추구할지 주목됩니다. 이처럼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중국 방문 논의와 관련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양국 간 긴장된 관계 속에서 이 같은 만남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아니면 새로운 갈등을 초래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